자, 여러분들 구조 독해를 배우자입니다. 문장 구조를 알고 해석을 하면 뒤에 나올 내용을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오겠다 미리 추측이 가능하니까 뒤에 내용 이해가 훨씬 쉽고 더 나아가서 정답으로 가는데 더 쉬워지겠죠. 자, 그러면 이 구조 독해가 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not only A but also란 숙어 아시죠? <clears throat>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란 말입니다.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구조일 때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요점은 어디에, 중요한 부분은 어디에 실릴까요? B에 실리는 겁니다. 철수는 수학뿐만 아니라 과학도 잘한다. 잘 생각해 보세요. 수학뿐만 아니라 과학도 잘한다 라는 말은 수학 잘하지만 과학이 더 중점인 겁니다. 오케이? 자, 어쨌든 문장 속에서 not only A but also B 구조가 나오면 이 문장 뒤에는 이 B에 해당하는 B에 대한 사항이 나오는 거예요. 작가는 이 글 뒤에는 B란 내용을 언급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A뿐만 아니라 A는 당연하고 B도 뭐뭐이니까 요 뒤에 나오는 내용은 B라고 예측 가능할 겁니다. 자, 예를 봅시다. There are not only good points, but also bad points about using computer. 자, 딱 보입니까? 자, not only 동그라미, but also 동그라미. 요거 A죠. Good point. 장점들, bad points는 단점들. 자, 해석해 봅시다. There are 있다. 좋은 장점들 뿐만 아니라 또한 역시 나쁜 점들도 있더라. 뭐에 대해서? About using computers. 컴퓨터 사용에 있어서 좋은 점들 뿐만 아니라 또한 역시 나쁜 점들도 있더라 라는 말이 나왔다고 생각하면 요 뒤에는 무슨 내용 나올까요? 이 뒤에는 컴퓨터의 장점이 나올까요? 단점이 나올까요? 그렇죠. 컴퓨터를 써보니까 이러이러한 안 좋은 점들이 쭉 열거될 겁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 A뿐만 아니라 B도이니까 이 문장 뒤에는 B 내용이 주로 main point로 실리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 잘 보이십니까? 자, 가봅시다. 지금 빈칸 넣기 유형인데 자, 해석해 봅시다. Often, 종종 the best form of communication with friends. 여기까지 끊어놓고 요거 부사구. 자, 가끔씩 최고의 form, 형태. 동사로 쓰이면 형성하다, 만들다. 여기서는 명사로서 형태, 모습이겠죠. Communication, 의사소통의 제일 좋은 형태는 누구와? 친구들과의 의사 전달의, 의사소통의 최고 좋은 형태는 surprisingly, 놀랍게도 빈칸이다. 오케이? 친구들과의 의사소통의 형태가 제일 좋은 게 빈칸이더란 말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빈칸 넣기는 요 빈칸부터 반드시 대입을 해서 개념을 잡는 게 먼저입니다. 오케이? 친구들과의 의사소통 제일 좋은 형태는 silence, 침묵이다. 두 번째, sincerity, 성실. 3번, 세 번째, negotiate, 협상. 4번, 정직함. 5번, courage, 용기. 자, 봅시다. Friendship is not only, 자, 나오지요? 오늘의 포인트, not only가 나오면 뒤에 반드시 뭐가 나옵니까? But also, also 생겼고. 자, 그러면 이게 A겠네. B겠죠. A뿐만 아니라 B도입니다. 우정이란 것은 is not only about what we say. 우리가 말하는 것, what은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에 관한 것일 뿐만 아니라 또한 역시 but about what we do not. 야, do not 뒤에 say 빠졌겠. 우리가 말로 하지 않는 것, 말로 하지 않는 것에 관한 것이 우정이다. 자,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 뒤에는 B 내용이 따른다 그랬죠. 오케이? 봅시다. 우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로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말이 하지 않는 것, 말이 필요 없는 것이기도 하다. 자, 그러면 뒤에 나올 내용을 예측해 보세요. 뒤에 내용이 우정이라는 것이 말 필요한 것, 말이 필요 없는 것. 그렇죠? 필요 없는 것에 관한 이야기가 반드시 나올 거예요. 봅시다. 진정한 우정이란 것은 occurs, 발생한다, 일어난다. 언제? 정보가, 자, 요게 정보가 information이겠죠. 여기서 요거랑 요 communication이랑 같은 맥락이죠. 오케이, 같은 말입니다. P A R A P H R A, paraphrase 아시죠? 여러분들 paraphrase. 의미는 같은데 단어는 다른 거죠.
오케이? 의미는 같은데 단어는 다른 거. 요 paraphrase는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쌤이. 자, 요 의사소통이 바로 정보요. 같은 겁니다. paraphrase. 의미는 같고 단어 바꿔놨죠. 자, 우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에 관한 것일 뿐만 아니라 말하지 않는 것에 관한 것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우정, 진정한 우정은 발생한다. 언제? 정보라는 것이 is conveyed, 전달되어질 때, 움직여질 때, 뭐에 의해서? By the absence. Absence 부재죠. 부재. 없는 겁니다. 없는 것에 의해. 뭐가? 말. 잠깐만요. 말의 부재, 말이 없는 것에 의해서 전달되어진다. 정보가. 그때 진정한 우정이, 보세요. 요 부분이 지금 말이 하는 것이에요. 말하는 것, 말이 하지 않는 것에 관한 것입니까? 말하지 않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게 주로 main point예요. 우정이라는 것은 정보가 말이 없이 전달되어질 때 진정한 우정이 일어난다. 이게 B라는 내용이죠. 그럼 봅시다. 빈칸은 이 글의 주제이니까 종종 친구들과의 의사소통의 형태는 놀랍게도 침묵이다, 성실이다, 협상이다, 정직이다, 용기다. 자, 침묵이죠. 침묵. 자, 나머지 지문은 안 봐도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 B 내용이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이야기죠. 중요한 부분이고 정답과 직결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자, 다시 한번 not only A, 이제부터는 해석할 때 not only A but also B가 나오면 어떻게 해라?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요 B의 내용이 뒤에 주를 이루고 B가 정답과 연결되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